그날 갈멜산 언덕에서 엘리야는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 머뭇거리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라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라면 그를 따르라. 내가 누구를 선택하느냐가 나의 이익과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는 분들도 우리 가운데 있어요. 어떤 세력이 권력을 잡느냐에 따라서 내가 머무는 이 기업의 사장이 바뀌고 내 거래처의 사장이 바뀔 거고, 그러면 결국 내 승진이 가능성이 높아지기도 하고 오히려 줄어지기도 하는 내 현실의 이익과 밀접하게 닿아 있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러나 잠시 내 현실의 이익이 어느 것이냐를 잠시 떨어져서 한 번 더 깊이 고민하고 분별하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내일부터 꼭 30일 남았습니다. 30일 동안 온 교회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하나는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이 땅에 이 민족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박국 3장 2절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비록 부족하고 특별히 한국 교회가 부족하고 모순덩어리 투성이고 20대 젊은 세대들에게 그래도 교회에는 희망이 있다라고 도저히 입을 뗄 수 없을 만큼 부끄러움으로 가득한 모습이지만 하나님 진노 중에라도 이 땅 이민족 교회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 우리에게 선한 분별의 기름 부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을 우리의 지도자로 세워달라고 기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분별하는 지혜가 나에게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 분별을 따라 여러분의 한 표를 행사하십시오. 하나님 내 안에, 우리 안에 선한 분별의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을 바알에게 무릎 꿇리지 않은 7천인의 사람과 같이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